금융치료가 김의겸 그리고 더탐사에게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10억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 그 김의겸, 그러니까 김의겸한테는 그 형사와 민사 모두 했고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뭐 김의겸은 형사, 그리고 이제 더 참사랑 뭐 제보자 김의겸 이렇게 해갖고 10억 원의 그 민사소송, 이게 두 가지를 동시에 냈습니다. 네.
야, 그럼 선생님 김의겸 의원에 대해서는 민사소송은 아니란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민사 형사 모두 하고 나머지 이제 제보자와 더 참사에 대해서는 민사만 했습니다. 민사만.
아하.
네.
근데 이제 이 10억이 되게 큰 돈이라면 큰 돈인데 호날두 연봉 2,700억 이야기를 들으니까 <laughs> 액수가 좀 작은 거 아닌가, 한 270억 정도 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기도 하네요.
10억 원. 네.
저 부산 출장 언제 간다고요?
<laughs> 이틀 뒤에요.
<laughs>
<laughs> 왜요?
아유, 이러니까 우리가 청년직선한테 뒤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치.
아니 왜 270억 때리자는 게 왜 뭐 잘못됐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지금 김의겸 의원 편을 드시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더 탐사 편 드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270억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10억 갖고 되겠습니까 이게?
<laughs>
아니, 그게 그런 게 있어요. 민사소송에서 270억을 걸었는데 벌금이 1억 원 나왔다.
네. 네.
그럼 우리가 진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가 변호사비 다 내줘야 됩니다.
이게 지금 한동훈 장관을 위하는 것처럼 보이죠?
네.
사실은 저렇게 하면 있잖아요. 한동훈 장관 파산할지도 몰라요.
아, 270억을 하면? 왜요?
왜냐하면
아, 그 요구하는 만큼 인지세인가 이게 늘어나죠.
그렇죠. 네.
맞다.
270억을 청구하려면 인지대를 얼마를 내야 되는 줄 아세요?
얼마 내야 돼요?
한동훈 장관 연봉 내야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뭐 아마 억대가 될 겁니다. 270억 청구하려면. 예. 뭐 억대 인지를 내고 하란 얘기예요?
아,
근데 그 정도로 파산하지 않습니다, 한동훈 장관. 저희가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님. 하십시오.
근데 전 이게 좀 아쉬워요. 우리나라가 전통적으로 이 민사에서 인정되는 피해 액수나 손해 액수가 너무 적어요.
맞아요.
예를 들면 형량도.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상습 음주운전자나 이런 사람들 막 450년형 받았다 뭐 이런 뉴스 우리가 한 번씩 보잖아요.
네.
그리고 뭐 배상액 같은 경우도 뭐 100억, 200억 자주 보는데 정말 이번에 더탐사나 김의겸 같은 경우도 한 사람의 인격 그리고 직업적 어떤 명예를 완전히 훼손해 놓고도 이거 10억 하면은 10억 고스란히 인정되는 경우 잘 없잖아요.
네. 네.
어쨌거나 민사에서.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너무나 이 손해배상액이라던가 형량이 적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김의겸이나 더탐사 같은 저질스러운 이 상습 불법 자행자들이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계속해서 범법을 저지르는 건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는 거죠.
네. 근데 김의겸한테 이게 통하는 이유가, 김의겸 이분은 옛날부터 봐왔는데 이게 돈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를 해서 흑석이란 별명도 있잖아요.
흑석 선생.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10억 걸리고 나서도 그냥 이제 이런 거 갖고 겨우 10억 이렇게 걸었냐. 그래갖고 이렇게 되면 누가 뭐 위축돼서 말하겠냐 이렇게 말도 하고 뭐 그랬으니까 좀 효과가 있을 걸로 보는데요.
네. 지금 보니까 고소장을 30장 넘게 써가지고 김의겸 의원을 고소했다는 거예요. 아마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이거겠죠?
네.
네, 그걸로 걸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허위사실 명예 맞아요.
네, 네.
그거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형사에서 쟁점은 이게 이제 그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은 비방할 목적 이런 게 필요해요.
네, 네.
비방할 목적으로 상대방 이게 그걸 알았어야 되고 허위사실이라는 걸 알았어야 되고 거기다가 비방할 목적이 있어야 되고 허위사실이어야 되고 뭐 이제 이런 요건이 필요한데 허위사실이라는 거는 이제 드러났어요. 그죠? 첼리스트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허위사실이라는 건 드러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허위라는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인식이 있었느냐 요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아마 김의겸은 내가 허위인 줄 몰랐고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질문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 가지고 상당한 논점이 쟁점이 될 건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게 이제 조사를 기초적인 조사도 안 하고 질렀다 이 부분을 이제 검찰이나 수사기관 쪽에서는 중심을 삼을 텐데 그게 말이에요.
네.
제가 이제 대법원 판례를 찾아봤어요.
오, 역시.
<laughs> 찾아봤더니 그런 판례가 있어요. 이게 조사를 하지 않았더라도 허위에 대한 인식이 있었다고 말할 수는 없다.
네.
그러니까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얘기했다고 해서 그게 바로 허위에 대한 인식을 인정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한 그 대법원 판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마 김의겸 의원 쪽은 그 판례를 엄청 강조하면서 이거는 그러니까 면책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법률 지식이 전혀 없는 저로서는 민사는 좀 고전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형사에서 이제 면책특권도 있고 뭐 그런 판례도 있지만 민사에서는 최소한 그걸 이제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은 데다가 더 중요한 게 일이 터지고 나서 이제 사실이 아니라는 거 드러났는데도 제대로 사과조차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걸 피해를 갖다 복구할 만한 그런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다. 이게 좀 문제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그 국정감사장에서 처음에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그때는 그러면 자기가 몰랐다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근데 이제 한동훈 장관이 강하게 부인했잖아요.
네.
뭘 걸 겁니까? 이렇게 뭘 걸 거냐고 반박을 하면서 세게 부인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김의겸 의원이 어떤 스탠스를 취했느냐, 어떤 발언을 했느냐, 그때부터는 그러면 또 달라지거든요.
네.
국면이. 야, 저렇게 반박을 하면 네가 그럼 제대로 알아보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좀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뭐 같이 그 민주당의 정책위 김성환 또 뭐 그 대변인 박찬대였던가요?
네. 네.
뭐 이런 이제 민주당 당직자들이 다 가담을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판을 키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책임도 이제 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에 대해서는 한동훈 장관이 고소를 하진 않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사과를 요구했는데.
하여튼 네.
근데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김의겸 의원이 한동훈 장관한테 이렇게 명예를 훼손하는 그런 거짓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습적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되게 좋은 포인트는 뭐 변호인 해도 되겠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로. 왜냐하면 그 전에도 뭐 이재정 의원하고 악수 그것도 거짓말이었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계속 거짓말을 여러 차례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질러대는 사람이다 원래.
네.
그러니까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라고 저는 아마 한동훈 장관 쪽에서는 주장을 할 겁니다.
네. 네.
이게 허위에 대한 인식이 없더라도 없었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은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
네.
이렇게.
근데 저는요, 사실은 이제 법리적인 건 잘 모르겠고 정치적으로 보면요, 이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의 책임 김의겸 의원과 더 탐사만 질 게 아니라 민주당 전체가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음, 음. 음. 음.
맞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 가짜 뉴스를 장경태 의원이 최고위 회의에서 틀었고 지도부가 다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말을 보탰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결정적으로 김의겸이 민주당 공식 대변인이에요.
맞아요.
네.
이건 무슨 뜻이냐? 민주당은 김의겸이 이렇게 가짜뉴스로 의혹을 만들어낸 것에 대해서 사과하거나 반성하는 김이나 의사가 1도 없다는 뜻인 거죠.
음.
그렇죠.
그러면 여전히 김의겸을 대변인으로 두고 있는 공당 자체가 민주당이라는 공당이 한동훈 장관에 대한 가해자인 겁니다.
음.
그러면 당연하게도 형사적 책임과 민사적 책임을 민주당이라는 공당도 공동으로 부담해야 돼요.
네,
그럼요.
사실
네.
맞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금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돼 있는데 여기서 100만 원 이상 판결이 나오면 민주당이 대선 때 받은 선관위의 선거지원금 420억 원 정도를 토해내야 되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거야 이제 뭐 빠르면 내년 뭐 이렇게 결론이 나겠죠.
네.
근데 그거와 별개로 이 민사 10억 액수에 있어서도 민주당이 토해내야 될 액수도 상당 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맞습니다.
이게 10억 청구를 했는데 제가 자꾸 우리 장예찬 이사장의 저런 아주 좀 맞는 말이에요. 사실은 이 한동훈 누구는 뭐 연봉으로 2,700억 받는다는데 한동훈 장관의 개인의 그 일생일대의 명예가 훼손될 수 있는 중대 사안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뭐 1년에 10억씩 달라는 것도 아닌데 이게 그러면 이거라도 받아들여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손해배상 소송의 이 현황을 보면 거리가 멀어도 너무 멀다.
네. 그렇죠.
멀어 너무 멀. 지금까지 역대 손해배상 청구, 명예훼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가장 다액이 2억 원이었어요.
아.
2억 원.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그걸 모르진 않았을 거예요. 예, 모르진 않았을 텐데 우리 법원이 이 부분에 엄청 인색하다라는 걸 알면서도 10억 원 청구하면서 인지대도 그래서 10억 원에 맞는 인지대를 냈겠죠. 상당히 많이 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은 저는 굉장히 상징성이 있다. 상징적인 의미를 담았다.
네.
그렇게 봅니다.
참고로 안민석 의원한테 최서원 씨가 낸 그 300조 소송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것도 한 1억 원 나오지 않았었나요? 거의 1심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
그랬나요?
그렇죠. 참고로 네.
하여튼 그렇게 별로 많이 안 나와요.
네.
1억 나오면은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네.
예.
아니 그런 식이면 우리나라 현행 법 체계에서는요, 돈 많은 재벌은 평생 그냥 남 명예훼손하고 가짜뉴스 퍼뜨려도 되는 거예요. 끼케야 2억 물어주는 건데 뭐 한 번씩 사고치고.
아니, 더탐사 보세요.
응.
이거 질러가지고 거기서 받는 슈퍼챗이 1억 넘으면 남는 장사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거는 국회가 뭐 양형 기준을 바꾸든 법을 바꾸든 우리나라의 어떤 명예훼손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형량이나 이 손해배상액이 다 선진국에 비해서 너무 가볍다라는 지적은 국민들이 끊임없이 하잖아요. 근데 왜 안 바꾸는 거냐? 국회의원들 자기들도 언젠가 법정에 설 게 무서워서 안 바꾸는 건지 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현실적인 양형 기준, 현실적인 손해배상의 기준이 좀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의겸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국회 들어온 이유가 국회 들어와서 언론중재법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언론에 대한 언론이 가짜뉴스 보도했을 때 뭐 과잉으로 이제 좀 과한 그런 부담금을 부과하자 뭐 이런 목적으로 들어왔다고 해놓고는 가짜뉴스를 자기가 퍼뜨리는 거죠.